안녕하세요. 신현진의 신경안과입니다. 네, 오늘은 양안 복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지난번에 우리가 단안 복시, 이제 한눈에 생기는 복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양안 복시, 두 눈에 생기는 복시입니다. 양안 복시 좀 말이 어려운데요. 뭐 복시 말 그대로 물체가 두개로 보입니다. 하나가 아니라 겹쳐 보이는 거죠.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환자분들이 정확히 뭐 둘로 보인다 이렇게 오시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겹쳐 보여요, 뿌옇게 보여요, 흐리게 보여요, 뭔가 좀 이렇게 블러해 보여요. 이런 여러 가지 증상으로 이제 오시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양안 복시가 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정확히 이게 양안 복시를 먼저 구분을 하는 것이죠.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단안 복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한눈의 이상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특징은 한눈을 가려도 여전히 둘로 보이는 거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굴절 이상 같은 안구 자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중증 질환은 드물지만은 양안 복시, 즉 한눈을 가렸을 때에는 한 개로 보이고 두 눈을 떴을 때는 둘로 보이는 이런 양안 복시 같은 경우에는 사시 때문에 발생하는 것으로, 주로 이제 성인의 경우에는 이제 심하면은 뇌질환까지 여러 가지 중증 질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좀 더 많은 검사가 좀 필요하고요. 또 정확한 진단과 또 치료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환자분들이 겹쳐 보인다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집에서 한번 이제 한눈을 이제 본인 스스로 가려보는 겁니다. 이게 한눈을 가렸을 때 한 개로 보이는지, 중요한 거는 양눈을 다 교대로 가려봐야 됩니다. 이쪽을 가렸을 때도 한 개로 보이고 이쪽을 한 개로 보이고 어느 눈을 가리던 간에 우리가 이제 한 개로 보인다면은 그건 우리가 이제 양안 복시, 아, 사시에 의해서 복시가 생겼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양안 복시의 원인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사시, 두 눈의 초점이 맞지 않은 사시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요. 왜 이렇게 한 눈을 가리면 한 개로 보이냐, 그 이유는 우리가 보통 물체를 본다는 거는 두 눈이 한 곳을 봤을 때 우리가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서로 다른 데를 본다, 예를 들어서 왼쪽 눈은 앞을 보는데 오른쪽 눈은 안쪽으로 모여 있다, 이럴 때는 서로 초점이 맞지 않는 거죠. 하나는 풍선을 보고 있고 하나는 비행기를 보고 있고 이렇게 물체가 겹쳐 보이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만약에 이럴 때 저희가 이렇게 한눈을 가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눈을 가리면은 이렇게 한쪽에서 들어오는 이 시자극이 없어지게 되죠. 없어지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안 복시는 사시 때문에 생긴 것이고 그 원인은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 것이고, 한눈을 가렸을 때는 어느 눈을 가리던 간에 한 개로 보이는 것이 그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럼 복시가 우리가 좌우로 둘러 보이는지 이제 위아래로 둘러 보이는지 보는 건데요. 양안 복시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의 말씀하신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렇게 내가 정확히 어떻게 할 때 불편합니다, 어떤 어떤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제가 상당 부분 불필요한 검사를 줄일 수 있고 진단에 도움이 되는데요. 두 번째 단계는 먼저 둘러 보이는 게 양 옆으로 둘러 보이는 건지 위아래 둘러 보이는 건지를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양 옆으로 둘러 보이는 걸 우리가 수평복시라고 하는데요. 눈을 움직이는 근육은 총 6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4개 곧은근, 직근이라고 하고요. 또 이렇게 이렇게 꼬부라진 두 개의 사근, 이렇게 6개의 근육이 있는데요. 주로 이런 수평 복시 같은 경우에는 곧은근, 눈을 좌우로 움직이는 이런 곧은근을 움직이는 근육이나 또 여기를 지배하는 뇌신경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을 저희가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반대로 수직 복시, 물체가 이렇게 위아래로 겹쳐 보이는 거죠. 이제 이런 경우에는 눈을 위에 아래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위 곧은근 또 아래 곧은근 또는 이렇게 사근, 이 종류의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물체가 기울어져 보이는 이걸 우리가 회선복시라고 하는데요. 회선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특히 이제 사근인 경우가 원인이 많고요. 이런 경우에 고개를 한쪽 방향으로 기울였을 경우에 겹쳐 보이는 이런 회선이 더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에게 고개를 어떻게 했을 때 좋아집니다라고 말씀하시면 역시 저희가 진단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저희가 어느 쪽을 봤을 때 그 복시가 더 심해지는지를 저희가 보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이 환자분은 지금 왼쪽 눈이 바깥을 볼 때 눈이 바깥으로 안 가죠. 이쪽 눈을 바깥으로 움직이는 근육, 이쪽 근육이 이제 마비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비된 쪽으로 쳐다봤을 때는 이 물체가 더 벌어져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으로 볼 때는 두 눈이 같은 방향을 향하기 때문에 물체에 겹쳐 보이는 게 더 줄어들죠. 그래서 세 번째로 저에게 말씀해 주실 거는, 제가 오른쪽을 봤을 때 왼쪽을 봤을 때 물체가 어떻게 더 벌어집니다. 아니면은 좁아집니다. 이거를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이것만 가지고도 저희가 어느 근육에 문제가 있구나 라는 것을 좀 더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복시가 있을 때 먼저 한눈을 가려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한눈을 가렸을 때 복시가 지속되는 것을 우리가 단안 복시, 복시가 좋아지는 것을 우리가 양안 복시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양안 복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크게 원인이 근육 문제, 뇌신경 문제, 또 신경근 접합부의 문제 알 수가 있는데요. 눈을 움직이는 근육, 외안근이라 하죠. 외안근에 문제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외안근을 움직이는 뇌와 뇌신경의 문제, 또 그리고 근육과 신경에서 그 만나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신경근 접합부라고 하는데요. 이제 거기에 문제, 이게 세 가지를 저희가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눈 근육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게 갑상선 눈병증이 있으면 그럴 수 있는데요. 눈 근육이 두꺼워지고 그래서 근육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둘로 보입니다. 뇌신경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제 눈을 움직이는 대표적인 뇌신경이 3번, 4번, 6번 뇌신경인데요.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근 접합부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근무력증, 신경근 접합부에서 우리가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나오는 근무력증을 우리가 대표적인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인 때문에 우리가 양안 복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이게 어렸을 때부터 사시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균형을 잘 맞춰 오다가 나이가 들어서 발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이제 왜 선천사시가 나이 들어서 대상부전, 이 균형이 깨졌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환자들이 이제 어렸을 때 사진을 갖고 와달라 하면은 어렸을 때 고개를 이렇게 갸우뚱하게 기울이고 있는, 우리가 이상두기라 하죠. 고개를 기울이거나 아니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머리를 기울여서 생기는 이제 안면 비대칭 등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이 사시가 오래전부터 생긴 것이고 지금 대상부전이 왔구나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경우는 저희가 또 불필요한 영상검사를 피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저희가 생리적 복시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지점을 보고 있으면은요, 그 지점 또 멀리 또 가까이 있는 것들은 둘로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우리가 생리적 복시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병적인 복시는 아니고요. 저희가 정상에서 나타날 수 있는 정상 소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복시는 한눈 복시와 양안 복시 나눌 수가 있고요. 양안 복시 같은 경우에는 한눈을 가리면 어느 쪽 눈을 가려도 좋아집니다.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양안 복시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의 증상만으로도 감별 진단이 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세 가지, 즉 첫 번째로는 한눈을 가렸을 때 복시가 좋아지는지, 두 번째로는 복시가 양 옆으로 보이는지 위아래로 보이는지 복시의 양상, 또 세 번째로는 어떤 방향을 봤을 때 복시가 더 나빠지는지, 오른쪽 봤을 때 나빠지는지 왼쪽 봤을 때 나빠지는지, 고개를 기울였을 때 나빠지는지, 아니면 또 일중 변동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정리해 갖고 오시면은 제가 신경과 클리닉에서 불필요한 검사를 줄이고 정확한 진단과 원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언제든지 궁금하시고 또 알고 싶은 주제가 있으면은 저한테 메일 주시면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